안녕하세요, 꿈꿀입니다. 애플 행사 이후로 iPhone 12와 iPhone 12 프로가 출시되었는데 오늘 우편으로 이것이 배송이 와서 그래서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이렇게 왔어요. 많이 들어서 아시다시피 박스가 되게 작아졌습니다. 이게 아이폰 10 박스인데요. 이렇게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 이 제품은 아내에게 주기 위해서 일부러 빨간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의 모든 빨간 제품은 Product Red라고 해서 수익금의 일부를 기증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른 unboxing 동영상들을 통해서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화면 앞에 이것을 뜯고 그 무엇보다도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것은 screen protector와 케이스를 씌우는 일입니다. 내용물은 USB-C로 충전되는 라이트닝 케이블, Product Red, 자, 유심칩을 끼울 때 쓰는 핀, 두 장 들어있다 한 장으로 바뀐 애플 로고 스티커, 개봉하자마자 바로 시작하는 screen protector 입히기. 이번에 glass가 업그레이드 돼서 좀 더 강한 그런 glass라고 하지만 그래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screen protector를 붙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이 제품은 아마존에서 싼 제품으로 하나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Screen protector가 3장이 들어있고요. 그에 따라서 천과 cleaning kit도 3개, cleaning kit이 여러 개 들어있네요. 5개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뒷면에 카메라 보호용 screen protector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젖은 알코올 솜으로 깨끗이 닦아주시고 개봉이 안 돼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지저분한 그런 것은 없으리라 봅니다. 스티커로 혹시나 있을 수 있는 먼지를 뜯어주시고 요즘 screen protector는 공기방울이 거의 안 들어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지만 한쪽서부터 차분히 붙여주시면 screen protector가 다 붙었습니다. 이번에 iPhone 12, 12가 나오면서 그 디자인이 사람들한테 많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도 좋아했던 아이폰 4 그 디자인과 거의 흡사하게, 그런데 그거보다 좀 더 발전된 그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나왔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한번 과거에 아이폰 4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사용하진 않고 있지만 과거에 제가 좋아했던 제 첫 번째 아이폰입니다. 왼쪽 버튼 유심칩 끼우는 자리만 반대쪽으로 변화가 됐네요. 파워 버튼이 이렇게, 옛날에는 파워 버튼이 위에 있었어요. 물론 오디오 단자도 있었고요. 자, 아래 이 케이블 포트 기억하시나요? 24핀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스피커 훨씬 더 예뻐진 그런 디자인의 깻잎 박스 디자인, 깻잎통 디자인. 네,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아내를 위해서 케이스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빨간색으로 같이 맞춰진 케이스인데요. 실제로 저는 아이폰을 쓸 때 케이스에 집어넣고 쓰는 것을 되게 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 안에 있는 아이폰의 실제 칼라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죠. 맥세이프라고 하는 충전 제품들도 있지만 케이스를 사용하는 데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좀 어울리지 않아서 원래 케이스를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걸 걸어서 옆에 차고 다니면 이쁘다고 아마존에 사진에는 나와 있는데 딸이 안 이쁘다 그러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요. 자, 이제 셀폰을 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어로 설정을 하고요. 저는 지금 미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자, 빠른 시작이라고 해서 기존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이 아이폰 가까이에 가져와서 로그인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 아내의 기존 사용하던 아이폰입니다. 새로운 아이폰 설정 계속 누르면은요, 이런 코드가 나오는데 카메라를 여기 있는 코드에 가져다 대면 자, 이제 암호를 입력하면 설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아이폰을 사용하게 될 때 기존의 아이폰에서 쉽게 설정을 가져올 수 있는 점이 애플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유용하고 좋은 방식이죠. 자, 이제 Face ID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ace ID는 본인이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아내에게 이것을 넘겨서, 자, 계속을 누르고, 자,
갑니다.
Face ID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사용자 데이터 전송, 아이폰에서 전송, 동의, 동의함, 애플페이는 나중에 월렛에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설정인데요. 아내 애플워치는 애플워치 1입니다. 공유 안함, True Tone 설정을 하고요. 데이터 전송 중. 아내가 기존에 사용하던 폰은 아이폰 7 플러스 제품인데요. 그것에 비해서 크기는 약간 작고 폭도 약간 작은데 화면의 크기는 훨씬 더 큽니다. 남은 시간이 길게 남아 있으니까 완료가 될 때쯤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녹음되고 있는데.
자, 데이터가 다 전송되고 아이폰이 재시작이 되었습니다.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 동의, 동의, 계속. 월렛은 나중에 설정하도록 하고요. 지금 안함, 공유 안함. 자, 위로 쓸어 올려서 시작하기. 자, 이렇게 하면 앱을 모두 다운을 받아서 기존에 사용하던 환경과 같이 만들어집니다. 데이터 전송을 위해서 시간이 오래 걸렸기 때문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을 해놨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맥세이프를 저는 구입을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일단 이 폰을 사용할 케이스가 뒤에 이렇게 월렛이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맥세이프가 붙지 않을 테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맥세이프는 아니지만 이 마그넷, 이 충전 케이블을 무척 좋아합니다. 일반 충전 케이블이 아니라 이렇게 마그넷 충전 단자를 꽂아 놓고 그리고 이렇게 바로 연결하면 충전될 수 있는, 이것은 제가 사용하는 액세서리들 중에 가장 유용하고 편리하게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모든 분들이 관심이 있는 것이 있죠. 자, 시스템 사양을 알아보기 위해서 Usage라고 하는 앱을 다운받아 보았습니다. 자, 이 앱을 보니까 자, 스펙 쭉 나오고요. 6.1인치, 그리고 카메라는 12메가픽셀 2개, 4K 60프레임 촬영 가능하고요. 1080p 240프레임까지 슬로우 비디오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돌비 비전, 이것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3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프론트 카메라 12메가픽셀 4K 촬영도 가능하고요. 배터리가 2815 밀리암페어, 그리고 메모리는 4기가라고 나오네요. 자, 이제 간단하게 촬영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Phone 12 제품에 가장 관심 있는 것이 야간 촬영일 텐데요. 여기에 있는 이 인형을 한번 낮은 조명에서 촬영해 보는 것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좀 낮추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이폰 7 플러스와 12에 촬영된 인형의 사진의 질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이 iPhone 12고 그리고 오른쪽이 아이폰 7 플러스입니다. 이것은 기본 촬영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두 배로 확대한 사진입니다. 일단 7 플러스를 한번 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iPhone 12는 훨씬 더 색감이 좀 살아있긴 합니다.
자, 이상으로 iPhone 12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